안녕하세요. 이지구 초등부 교사분들, 모든 교수분들에게 보내는 영상입니다. 저는 신수동 보좌신부 전준희 이사야 신부예요. 올해 이지구 담당하고 있는데 처음 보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그죠? 우리 본당 교사들도 한 10번 봤나 우리? 하여튼 우리 본당 교사도 잘 이렇게 많이 만나지 못했는데 어쨌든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어요. 이지구 행사하는 게 있어가지고 선생님들 좀 참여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편지 쓰고 있어요. 저는 이제 신수동 보좌신부고 올해 왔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포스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지구 교사들 어린이 대상으로 행사하고 있어요. 교사들 대상으로 하는 요 독후감 공모전, 환경책 공모전 취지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 이제 우리 코로나로 여러 가지 어려움들 많으시고 선생님들도 힘든 거 많고 좀 마음도 떠나고 이래저래 어려울 텐데 코로나 침체기에 뭐라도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9월, 10월 부랴부랴 해가지고 뭘 하고 있어요. 구상은 한지 오래됐는데 하여튼 망설이다가 여러분이 따라올까 걱정도 됐지만은 어쨌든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막 하반기에 지금 하고 있어요. 뭐라도 해야 한다는 취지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들 이게 뭐 신입도 있고 오래 하신 분들도 있고 하겠지만은 선생님들을 좀 격려해주고 싶었어요. 선생님들에게 좀 좋은 선물을 주고 싶다. 그래서 1등 하시는 이렇게 좋은 글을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좋은 선물을 줄 거예요. 1등 하신 분들에게 좋은 핸드폰이라든지 보통 성당 행사에 없는 그런 좋은 행사, 좋은 선물을 나름 준비해 봤으니까 선생님들 격려해주고 싶다. 뭐 참가상 다 있을 거니까 참여해주면 좋겠고, 그 세 번째 취지는 우리 아이들에게 기후위기에 대해 알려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이 이런 걸 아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포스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책이에요. 요 파란 하늘 빨간 지구 요 책을 읽으시고 자유롭게 이제 쓰시면 되는데, 분량도 자유고 뭐 어떻게 쓰시든 다 자유입니다. 애들도 이제 자유롭게 쓰라고 했고, 근데 이제 애들은 좀 어린이들이니까 어려울 것 같아서 질문을 좀 줬어요. 선생님들의 지성을 제가 믿기 때문에 뭐 질문을 드리진 않을 거고, 그냥 제가 봤던 부분 세 부분 정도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79쪽에 보면은 이제 이런 표가 있어요. 이게 잘 보이시나? 100년 빈도 그런 기후에 대한 변화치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0.1% 빨간색이 이제 이상기후인데 100년에 한 번 나타나는 0.1% 게 지금 14%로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우리 올 여름이 요 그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게 반복되고 심각해지면은 식량 생산이 이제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런 기후가 변하고 있다, 진짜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인상적이고, 두 번째는 이제 125쪽에 보면은 1.5도에 대한 얘기들이 있어요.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 1.5도가 넘어가면 이제 지구가 회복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평균 기온보다 1.5도 상승하면 회복이 안 돼요. 근데 지금 1도가 이미 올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끝판이에요. 지금 우리 지금 끝판. 종말 알아요? 하여튼 약간 끝판인데 0.5도 넘어가면 끝이에요. 근데 지금 10년에 0.2도씩 올라가고 있거든요. 20년 뒤면 이제 0.4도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1.5도 중에 1.4도까지 가는 거예요. 2040년. 그런 거고, 요 이야기는 이제 지난 200년간의 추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산업화 이전에 비해 지금 1.1도가 올라가 있는 상태고 0.5도가 남아있고 10년에 0.2도씩 오르고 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는 141쪽에 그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 곡물 자급률, 한국의 식량 자급률이 25%예요. 75% 수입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기후가 변하고 이제 세상에 많이 변해가지고 식량이 끊기면은 75%의 식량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쌀이 안 난다, 안 만들고 있으니까 그런 것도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도시 서울 같은 경우 도시에는 보통 일주일치 식량이 있어요. 다 유통되고 그때그때 오는 거지 흐름이 끊어지면 끊어져, 이게 먹을 게 없어요. 그럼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있어요. 하여튼간에 그런 13가지 이야기, 이제 100년 기후 1.5도가 지금 임박했다라는 거, 그리고 곡물 자급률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드리고 싶었고, 하느님이 세상을 아름답고 이제 풍요롭게 만드셨고 아주 좋은 세상인데 우리의 죄 때문에 지금 망가져가고 끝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우리가 어떤 세상을 물려줄 것인지 그런 것도 조금 선생님들끼리 좀 생각해보고 각자 책 읽고 좀 그런 것들 느낀 점이나 좀 그런 것들 적어주시면 제가 동료 신부님들하고 심사해가지고 좋은 글 쓰신 분들에게는 선물을 드릴 거예요. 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제출 마감은 12월 4일까지이고 메일 주소는 포스터 참고하시면 되고요. 1등 상품은 이제 갤럭시 S20 정도 보고 있고 그래요. 12월 4일까지 잘 읽어보시고 책은 신청하면 보내줄 거예요. 책은 신청하면 공짜로 본당에 보내줄 거니까 잘 받아가시고, 마지막으로 포스터에 보면 아이디어 공모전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그 코로나 시기에 교회가 뭘 해야 하는가, 사회교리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거에 대한 아이디어 공모를 본당 단위로 받고 있으니까 그것도 잘 보시고 참가해 주시면 좋겠고, 우수 본당에게는 30만원 상당의 그런 상품을 보내드릴 거예요. 두 군데 본당. 하여튼 선생님들 각자 개인전으로 책 읽고 글 쓰시고, 또 본당에서도 아이디어 모아가지고 뭐 교환이나 그런 거 보내주시면은 좋은 선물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항상 응원하고 있고, 주일학교 그래도 아직 있는 거니까 항상 기쁘게 교사생활 하시고 항상 이지구 담당 신부로서 응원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나중에 얼굴 볼 수 있을 때에 그때 만나면 좋겠습니다. 안녕.